자, 안녕하세요. 네, 남자를 위한 남자에 의한 남자의 운동을 진행할 헬스자키 윤기홍.
남기용입니다.
홈짐맨 얘기를 잘 안 하시네요. 자, <laughs> 아무튼 자, 오늘의 운동도 큰 부위에 자극을 주는 운동을 순서대로 준비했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첫 운동은요. 자, 이렇게 뒤로 다리를 빼는 하체 운동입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손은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손을 앞으로 모으고 하고 있는데요. 뭐 이렇게 허리에 손을 얹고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쭉. 네. 어쩜 그렇게 어색하게 팔을 할 수 있죠? 나도 연습할까? <laughs> 이렇게. 저는 그냥 이 자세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아, 뭐 이런 것도 아닌데, 무협도 아닌데 이런 게 좀 편한 것 같습니다. 자, 하체 앞뒤로 자극이 짜릿하게 오고 있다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. 자, 다시 세 번 갈게요. 세 번. 쭉. 자, 둘. 자, 양쪽이 한 번씩 왔다 가면 한 번이죠. 자, 세 번째입니다. 자, 이런 느낌이고요. 자, 이번에는요, 손을 가깝게 모아서 잡고 푸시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손을 모아서 푸시업을 하시게 되면 가슴의 가운데 요 골이 좀 선명하게 파이는 효과를 볼 수 있죠. 여름에 또 우리 홈짐맨 골 깊게 파인 반팔 티셔츠 입으셔야죠.
그럼요. 그래서 내로우 푸시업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자, 팔꿈치 뒤쪽도 흔히 말하는 삼두근도 자극이 되는 아주 좋은 상체 운동이고요. 자, 세 번만 더 합니다. 자, 이렇게까지 가슴 운동 마무리했고요. 자, 홈짐맨 밴드 부탁드릴게요. 자, 이번 운동은 등 운동입니다. 밴드를 잡고, 자, 우리 홈지머 여러분들은 밴드의 고정을 문고리에다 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문의 가운데를 묶어서 고정하신 다음에 이렇게 당기시면 되겠죠. 저는 홈짐맨이 있으니까. 자, 팔을 펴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몸 옆으로 당겨냅니다. 다시 앞으로. 중요한 건 팔꿈치가 구부러지는 게 아니고 펴주셔야 돼요. 그리고 팔이 몸 뒤로 너무 많이 넘어가지 않게. 자, 다시 둘, 셋. 자, 중요한 건 어깨가 돌아가면 우리 홈짐 여러분들 목 쪽으로도 자극이 올라갈 겁니다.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목이 이렇게 쭉 올라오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. 자, 넷, 다섯. 자, 등 근육에 쫄깃하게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겠죠. 자, 우리 홈짐맨 등에 자극 잘 오나요?
지금 등이 조이는 느낌이 오고요.
네.
평소에 이제 등 운동 많이 안 했던 사람들은 못 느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벌써 5주차 동안 운동을 하신 저희 홈지머 여러분들은 잘 느끼실 것 같아요.
네네. 그쵸. 네, 운동을 자주 하신 분들일수록 그 근육이 예민해지면서 자극도 더 선명하게 느껴보실 수 있죠. 우리 홈지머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셔야 합니다. 자, 세 번만 더 할게요. 자, 셋, 둘, 다시 하나. 좋습니다. 자, 약간 내려놓고요. 자, 이번엔 복부 겸 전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뒤로 천천히 눕도록 하고요. 머리에 손 얹고, 네, 다리는 90도로 들어올립니다. 그리고 호흡을 뱉으면서 자전거 페달을 밟는 거죠. 호흡을 길게 뱉으실수록 복부에는 훨씬 더 수축하는 느낌이 잘 삽니다. 그래서 한 30초 정도를 돌려주시는 거죠. 자, 홈짐맨 열심히 자전거 타고 있나요?
네, 지금 엄청 열심히 타고 있어요.
자, 어디 어디가 힘드신가요?
일단은 배 전체에 힘이 들어가고요. 숨도 굉장히 차는 것 같아요, 지금.
자, 자전거 타는 느낌으로만 돌리면 뭐 딱히 다른 설명이 없더라도 우리 홈짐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복부 쪽 그리고 하체 다 자극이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10만 셀 거예요. 10, 9, 8, 7, 6, 5, 4, 셋, 둘, 하나. 좋습니다. 아, 자, <laughs> 여기까지 한 세트가 끝났는데요. 우리 홈짐맨, 예, 복부는 안녕하십니까?
지금 찢어질 것 같아요.
두 번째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자세 잡고요. 뒤로 빼면서 넘어갑니다. 아, 이렇게 정답게 웃고 그러세요? <laughs> 이러다 종군 나겠어. 자, 이렇게.
마주보고 하니까 좋네요.
그런가요? 자, 무릎 각도 90도 90도 맞춰주시고, 자, 내려갈 때 무릎 꽁 하지 않게, 네, 이런 느낌. 자, 이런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미 다리가 뻐근하게 느낌이 오실 수 있어요. 자, 홈짐맨 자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. 균형이 되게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. 좋습니다. 자, 이번엔 바로 가슴 운동 넘어가고요. 자, 자, 가슴 운동이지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팔의 뒤쪽 삼두근에 대한 자극도 잘 되실 겁니다. 홈짐맨 우리 박자는 좀 맞춰주면 안 될까? <laughs> 지금 우리 점핑 댄스 같아요. <laughs> 자, 3개 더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바로 등 운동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잡아주시고 텐션 맞췄으면 팔 펴주시고 갑니다. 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자, 셋, 넷. 벌써 막 등이요 쫄깃하게 갈래갈래로 찢어지는 느낌이 듭니다. 자, 이 정도 수축감 그리고 펌핑감이 들면 저는 사실 그날의 운동은 성공이라고 생각해요. 우리 홈짐 여러분들도 저 같은 이런 펌핑감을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느끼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세 번만 더 할게요. 자, 좋습니다. 자, 다음에는요, 전신 운동이죠. 복부 운동도 할 수 있는. 자, 천천히 누워주시고 머리 손에서 올린 다음에 자전거 페달을 밟습니다. 자, 이런 느낌이에요. 호흡을 뱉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복부 운동은요, 호흡을 뱉을 때 복근이 훨씬 더 선명하게 힘을 쓰기 시작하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홈지머 여러분들도 충분히 호흡을 길게 세게 뱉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대개 빨대가 있으면요, 빨대를 물고 호흡을 뱉어보시는 연습을 하셔도 좋아요. 다만 그 요구르트 빨대 있죠, 얇은 거 큰일 납니다. <laughs> 그런 거 쓰시면 호흡 곤란이 오실 수도 있어요. 굳이 고르자면 스타벅스의 그 예쁘고 시크한 녹색 빨대, 네, 이런 거 쓰시면 좋습니다.
자, 10만 세겠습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자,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세트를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의 운동 최종적인 느낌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일단은 오늘 테마에 맞는 남자의 운동, 이 좁은 공간에서 할 수 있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. 지금 오늘 운동은 복부의 마지막 운동이 가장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우리 홈짐 여러분들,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딱히 정해져야 하고 소도구가 엄청나야 되고 무거운 중량이 있어야만 한다라는 상식을 저희는 사실 좀 깨고 싶어요. 댁에서도 작은 공간에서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운동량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다음 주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 제발.